찬양하고 또 함께 예배하는 우리 성도들, 또 성가대의 찬양의 고백 기뻐 받아주시고 이 시간 말씀을 나눌 때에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박경리의 소설 토지라는 작품은 우리가 잘 아는 작품이고 또 참 우리 역사적인 소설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소설 중에 한 소설입니다. 일제의 강점기를 그리며 이 박경리 소설가 스스로가 40대부터 60대에 이르기까지 근 30년 가까이 시간을 할애하며 작품을 완성해 나가는, 그래서 그 자신 스스로가 그 역사인 모습처럼 그 소설을 담은 이야기입니다. 참 대단한 소설 중에 하나이죠. 이 소설에서 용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월선이 이제 죽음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월선에게 물어요. 여한이 있나? 제가 전라도 사투리를 조금 못한 건데 전혀 같지 않죠. <laughs> 여한이 있나? 그랬어요. 그랬더니 월선이 대답합니다. 없습니다. 이게 없습니다는 어디 사투리인가요? <laughs> 경상도 사투리요. 예. 그렇게 대사를 하면서 이제 삶을 마무리하는 이 소설의 한 대목입니다. 소설 속의 두 사람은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시절을 겪고 겪으면서 세월을 함께한 것으로 이 한 장면에 모든 것을 담고 있죠. 매 순간 치열하게, 또 우리나라 역사적으로 보면 얼마나 치열합니까? 그 치열한 삶 속에 부딪히고 끌어안고 살면서 후회 없이 살았다라고 하는 표현일 것입니다. 우리가 요즘 뭐 꼰대 꼰대라고 하는 말로 어른들을 좀 비하하는, 저는 죄송하지만 이 비하하는 표현이라고 씁니다. 하지만 왜 우리나라가 그렇게 라떼라고 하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 건 그만큼 우리나라의 격동의 시간과 시절들이 많았기 때문이죠. 우리나라처럼 한 120, 30년의 시간 동안 나라의 이름이 바뀌었죠. 그렇죠? 조선에서 대한제국, 대한민국으로 바뀌는 이것, 그리고 또 일제의 강점기, 또 6.25 동란과 군사 어떤 쿠데타, 민주화 운동, 그리고 수많은 어떤 이런 이 권력의 이권들에 대해서 어떤 이 민주화 과정, 이것들이 참 어려운 이 격동의 시간들이 이 짧은 시간에 모든, 그러니까 전 세계가 볼 때는 한 1000년 동안 이루어질 것들을 이 100여 년 동안 해내는 민족. 그러니 우리나라는 옛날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물론 뭐 젊은 아이들도 그렇게 얘기합니다. 초등학교 5학년 친구들이 초등학교 2학년, 1학년 애들한테 야, 나 때는 그래, 그렇게 얘기해요. 본인들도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 5학년, 뭐 2학년 때는 안 그랬어, 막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만큼 그렇게 옛날에 참 정말 별의별 일들이 다 있었던 함축적인 나라가 유례 없이 정말 우리나라라고 할 수 있죠. 벌써 올해를 그렇게 달려왔습니다. 야, 세월이 우리 아까 찬양한 것처럼 빠른 세상 살 동안 시간이 그렇게 빠르게 지나가죠. 분명히 2023년 시작한 게 엊그제 같은데 눈도 깜짝한 것 같지도 않아요. 그죠? 근데 벌써 24년 마지막 달을, 23년의 마지막 달을 보내고 있죠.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 성도님들은 어떠하십니까? 여한이 있으십니까? 없으십니까? 여한이라고 하는 단어는 풀지 못하고 남은 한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한이 있나 없나는, 아, 나는 이제 한이 없어, 나는 이제 남은 것이 없어, 다 이루었어 라고 하는 뜻이죠. 즉 23년을 생각해보면 올해 내가 고민하고 생각했던 것을 다 풀어냈느냐 아니면 풀지 못했느냐라고 이 고민 가운데 여한이 있냐 없냐라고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해를 시작할 때 꿈을 가지고 목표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물론 우리 모두 다 목표와 꿈을 다 이루면 좋겠지만 만약에 내 의지와 상관없이 다른 배경이나 다른 이유 때문에 목표를 달성하지 못한다면 아마 굉장히 속상하고 억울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꿈도 꾸지 않고 목적도 가지 않고 비전도 품지 않고 어떤 계획도 세우지 않는다는 건 그것이 더 불쌍한 형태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건 나의 주어진 이 하루와 삶을 어떻게 의미 있게 살아가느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올해 우리는 표로 그 길을 걸어가라라고 달려왔습니다. 어찌 우리 성도님들을 잘 달려오셨습니까? 어떻게 달려오셨습니까? 아니면 시도도 해보지 않고 그 자리에 계십니까? 아니면 잘 달려오셨습니까? 우리가 그래도 건강하고 감사하게 살 수 있는 것은 아무런 목적도 없고 바라는 것도 없이 사는 것보다 바라는 것이 있고 목표가 있고 그것을 조금이라도 성취할 수 있는 그런 것이 바로 우리에게 기쁨이고 은혜라는 것이죠. 우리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조금의 답답함을 갖는 것은 바로 이런 것이죠. 야, 좀 뭐 좀 해봐. 아니, 왜 가만히 있어? 할 수 있어. 이것은 성격이 E든 I든 상관없이 자기에게 주어진 삶을 어떻게 의미 있게 사느냐에 따라서 우리 부모님이 걱정을 하는 거예요. 야, 이런 거 한번 시도해봐. 괜찮아. 할 수 있어. 사실 젊을 때 실패라는 것을 경험해보는 건 큰 자산인데 지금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 같으니까 우리 부모님들이 염려를 하는 것이죠.
이 말인즉, 즉 우리 모두 다 사람들은 뭔가 목적을 가지고 의미 있게 살아가는 것이 정말 가치 있다라는 겁니다. 반대로 그렇게 살지 않으면 뭐가 남을까요? 한이 남는 거예요. 그래서 후회라는 것은 시간이 지났을 때 아유 내가 그때 그렇게 할 거라는 것이에요. 아, 내가 정말 그때 뭐라도 해놨으면 이렇게 잘 되었을 텐데, 우리가 그런 후회를 하는 건 바로 한이 남았기 때문인 것이죠. 요셉은 형제들을 만나고 이제 그렇게 자신을 사랑했고 자신을 사랑했던 아버지를 대면하게 됩니다. 우리 29절 말씀인데요. 다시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화면을 보시고 시작. 요셉이 맞으며 그에게 보이고 그의 목을 어긋맞춰 안고 얼마 동안 울매. 어떤 분들은 그렇게 이 본문을 바라보신 분들이 있어요. 해석적으로. 아, 왜 요셉이 모든 걸 갖춰놓고 아버지를 만나려고 했나? 바로 왕이 이렇게 수레를 주고 이런 모든 땅까지 예비될 때까지 기다렸던 것일까? 왜 총리가 되었을 때 바로 아버지를 만난 것이 아닐까? 요셉이 아버지를 안 만나고 싶어서 사실은 지금 한 10년 가까이 시간이 지난 시점이거든요. 총리가 된 이후로. 왜 요셉은 미리 총리가 되었을 때 아버지를 만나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질문들을 합니다. 근데 요셉이 그 아버지를 안 만나고 싶었던 것이 아니에요. 아직도 그 안에 상처와 아픔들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가 총리가 돼서 결혼을 하게 되는데 그의 자녀들의 이름을 통해서 보면 아, 요셉이 이제서야 모든 것이 마음이 풀렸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요셉이 첫째로 낳았던 아들의 이름은 므낫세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이전에도 얼마 전에도 이 말씀 나눴지만 므낫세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잊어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혼을 하고 이제 자녀를 낳아보니까 아, 이제 아버지의 마음도 이해가 되고 이쯤 이 상황들도 다 이해되고 또 특별히 잊어버렸다라는 것이에요. 즉 과거의 아픔들, 상처들이 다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다 채워졌다라는 겁니다. 혹이나 우리 성도님들 한 해 동안 돌아볼 때 상처받고 어려운 것들이 있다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말미암아 잊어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더 큰 감사로 채워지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 성도님 삶 가운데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요. 시간이 필요하죠. 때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요셉의 삶을 그 자녀를 통해서 그의 삶을 어떻게 마음이 변화된지 알게 된 것이죠. 그리고 둘째 에브라임이 태어났을 때 에브라임의 이름을 뭐라고 지었습니까? 창성하다라는 뜻이에요. 즉 하나님께서 잊어버리게 해주셨고 이제 이 모든 삶을 채워주셨구나라고 하는 그 모든 위로가 되어졌을 때 마침 누가 왔습니까? 형제들이 쌀을 구하러 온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이제 시간이 지나서 아버지를 만나게 되는데, 그 만나고 싶었던 그 아버지, 10년이 지나서 10년쯤 지나서 이렇게 늦게 만난 것이 아니라 이제서야라도 만났던 이 아버지, 자기를 너무나 사랑했던 아버지, 내가 또한 사랑했던 그 아버지를 만납니다. 그리고 그 아버지를 만나면서 어떻게 합니까? 꼭 목을 어그맞춰 안고, 근데 이게 말 그대로 그냥 가볍게 어그맞춰가 아니라 완전히 품에, 이제는 사실 요셉이 정말 장성한 어른이 됐죠. 가정 혈기왕성한 때죠. 근데 아버지는 이제 나이가 많고 정말 어떻게 보면 아들로서 볼 땐 분명히 어렸을 때는 아버지 어깨가 그렇게 커 보였는데 어느 순간 내가 크고 어른이 돼 보니 아버지 어깨가 너무 작아 보였던 그런 모습들처럼 지금 요셉은 아버지를 끌어안고 목을 어그맞춰서 안는데 얼마나 그 세월과 시간들이 흐름 속에 아버지를 안았을까요? 참 이런 거 보면 우리 한국 사회의 아버지들이 조금은 쓸쓸해요. 아직도 그러니까 사회가 좀 바뀌었잖아요. 지금은 젊은 부부들은 아빠들 엄마들 아이들하고 참 잘 지내고 아빠도 어떤 그런 이 표현들도 잘하는 것들을 보게 되는데, 그래도 우리 한국 사회가 이 가부장적인 문화는 어쩔 수 없는 이 문화들이 조금 남아 있고 지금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50대 60대 우리 남자분들 보면, 저는 이렇게 딸들을 보면 꼭 그런 얘기들 해요. 제발 집에 가서 아빠 좀 안아줘라, 아빠 좀. <laughs> 그런데 그 얘기를 하면요, 딸들이요 막 질색팔색을 해요. 뭐 어떻게 아빠를 안을 수 있냐고. 그 남자 학생들한테 야, 엄마만 안지 말고 아빠 좀 안아줘라 했더니 절대 자기는 목숨이 <laughs> 예? 목숨을 걸고 그런 짓은 못한다고 막 그렇게 막 질색을 해요. 우리 한국 남자들이 좀 이 얘기 들으시는 우리 말씀 설교를 듣는 우리 성도님들, 혹시 부모님 만나시거든 아버지든 어머니든 상관없이 꼭 안아주십시오. 예, 나중에 안고 싶어도 못 안을 때가 있어요. 우리 권사님들, 연세 드신 권사님들 보면 꼭 부모님 생각나면 눈물 흘리시는데 아유 그때 한 번 더 안아드릴 거라고 하는 늘 그 아쉬움이 있어요. 뭐 하여튼 그래요. 지금 그래서 지금 요셉이 아버지를 만났을 때 얼마나 이 감정이 다 쏟아졌을까요? 실제로 야곱은 요셉을 너무너무 극심하게 사랑했어요. 그 사랑을 받은 걸 요셉도 알고 있었어요. 왜냐? 자기가 종이 되었을 때, 아, 내가 아버지한테 받은 사랑이 얼마나 컸구나. 나중에 이해가 됐던 건 아버지가 나를 너무너무 사랑하니까 형들이 나를 미워했구나. 한 번쯤은 그런 생각을 해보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아버지를 만나서 꼭 껴안았어요. 저는 연말이 되면 이런 따뜻함이 우리 성도들 가운데 있기를 축원합니다. 혹이나 우리 성도들 가운데 마음이 불편하고 어렵고 힘든 것들이 있거든 이렇게 따뜻한 안아주는, 예전에 뭐 우리나라에 free hug라고 해서 뭐 어디 명동이나 이런 데서 뭐 연예인들이 이 간판을 세워놓고 안아드리겠습니다, 위로해드리겠습니다. 요즘도 그런 운동을 하더라고요. 우리 지금 한번 안아줍시다. 동성이면 부부면 한번 안아주세요. 안아주세요. 우리 남녀 권사님 혼자 있으니까 한번 더 안아주세요. 오케이. 네. 아, 남자끼리 꼭 남자끼리 이렇게 안 한다니까요. 좀 안아주. <laughs> 악수라도 해주세요, 남자분들. 네, 악수라도 쑥스러워서. 네, 그래요. 지금 목을 어그 맞춰서 꼭 껴안고 아버지를 만나는 요셉의 심정이 얼마나 많은 생각이 들었을까요? 드디어 아버지를 만난 거예요. 아빠, 아버지. 그 아버지를 만났을 때 아마 자신의 삶이 주마등처럼 다 지나갔을 겁니다. 야, 내가 그런 시간들을 보냈어. 지금 내가 이렇게 총리가 됐지만 그게 총리가 뭐가 대단합니까? 아버지 앞에는 아무것도 아닌 거죠. 그 아버지를 만나서 그 아버지 앞에 눈물을 흘리며 펑펑 또 웁니다. 정말 요셉이 지금 이 장 있잖아요. 25장, 26장에서 얼마나 많이 우는지 몰라요. 계속 우는 거예요. 이 모든 눈물을 다 쏟아내면서 아버지를 이제야 만나고 눈물을 쏟아냅니다. 17살 때 강제로 아버지랑 헤어졌고 이 아버지를 다시 만난다는 것이 너무나 극적이고 가슴 아프고 또 기쁜 일이었습니다. 어제 암수술을 마치고 이제 퇴원을, 아니 사실 뭐 금방 수술을 마치고 한 일주일이면 우리 한 집사님도 그랬던 것처럼 아 그럴 것이라고 막 기대하고 당연히 그렇게 하셨더니 그는 한 달 동안 병원에 계시고 또 이 치료를 받으신 권사님, 한정자 권사님이 퇴원을 하셔서 저희가 이제 기도원 갔다 오자 바로 집에 가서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요즘 이제 병원을 못 가잖아요. 우리 성도님들 꼭 퇴원하시게 되거나 병원에 입원하시면 알려주세요. 그러면 집에라도 가서 문 앞에, 집에 이제 병원에 계셨으니까 집이 정리가 안 됐으니까 집에 안 들어갈게요. 안 들어갈 테니까 문 앞에서라도 기도하게끔 얘기를 해주세요. 좀 그것도 감추고 있지 말고요. 예, 꼭 기도해 드릴 테니까 꼭 이렇게 얘기해 주세요. 그래서 가서 하는데 가슴이 뭉클하더라고요. 한 달 동안 못 만나고 이제 딱 만나려고 기도해 드리는데 마음이 막 뭉클해서 기도가 절로 되더라고요. 여러분, 생 이별을 해도 얼마나 가슴 아프고 이렇게 잠시 병원에 계셔서 이별했는데 얼마나 아픕니까? 우리 박희복 권사님도 지금 오랜 기간 동안 지금 요양병원에 또 가까이 있지도 못하고 가지도 못하고, 그래서 참 만나고 싶어도 늘 마음속으로 안부만 여쭤보고 있는데 참 그런 거, 그러니까 그런 만남이 있으면 절로 뭐가 됩니까? 눈물이 나죠. 눈물이.
눈물이 안 날 리가 없겠죠. 하루 동안 수고한 남편과 또 아내를 보면서 수고했어. 만약에 뭐 전업주부든 뭐 남편이든 좋아요. 일하고 온 남편을 향해서 수고했다가 아니라 고마워, 감사해. 오늘 하루 어떤 일이든 잘 견뎌줘서 고마워. 또 아내를 보고 아기들 키우는 게 얼마나 쉽지 않아요. 아기를 보느라 너무 수고했어. 고마워, 감사해. 여러분, 우리가 우리 인생이 삭막해지고 개인주의가 된다는 건 우리 당연하게 누리고 있는 것들을 감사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하고 있는 것들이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다면 감사가 식어지는 거예요. 나는 이만큼 했으니까 당신도 이만큼 해야지, 이런 따지는 계산적인 것, 그것 때문에 우리의 관계가 삭막해지고 멀어지는 것이죠. 우리 가운데 우리 교회가 정말 따뜻한 공동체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서로에게 당연한 것으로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기꺼이 감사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에겐 당연한 것이 없죠. 지금 요셉이 이렇게 된 것이 뭐가 당연합니까? 뭐 총리가 됐다고 해서 대단한 위로가 있습니까? 아니죠. 얼마나 아픔과 슬픔이 있었습니까? 아마 뭐 총리가 된 거라면 나도 이렇게 되겠습니다 하겠지만 이런 죽음의 위기와 억울한 것, 여러분 우리가 조금만 억울해도 우리는 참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억울하다고 자기 목숨을 끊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저는 지난주에 너무너무 이 전주에 끔찍한 사고, 남편하고 부부가 싸웠어요. 애가 얼마 태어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았어요. 남편하고 싸웠다고 건물 밖에다가 아이를 던져서, 이런 일이 사회적으로, 물론 뭐 또 다른 배경이 있을 수 있겠죠. 근데 너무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이 시대를 보면. 왜 그렇습니까? 이런 눈물과 감사가 없기 때문이죠. 이런 애닿는 어떤 사랑이 자꾸 계산적으로 비교함으로 변질되기 시작하니까 그래요. 왜 우리 남편을 남의 집 남편하고 왜 비교합니까? 왜 우리 아내를 남의 집 아내랑 뭐하러 비교해요? 왜 우리 성도들을 남의 교회 성도들하고 뭐하러 비교합니까? 이 목사는 <laughs> 비교하고 계신가요? 여러분, 나에게 주어진 이 상황이 얼마나 감사하고 기쁜 일인지, 요셉은 지금 아버지를 만나면서 그 모든 감정을 다 쏟아내며 눈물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요셉이 아버지를 만나고 아버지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 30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지금 죽어도 족하도다. 이스라엘은 야곱이죠. 야곱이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지금까지 살아있고 너가 죽지 않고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있었냐? 지금 총리가 됐냐? 뭐 이게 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너가 그렇게 살아있었구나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자꾸 겉에 있는 거 다른 것에 평가를 하고 사람들에 대해서 평가를 해요. 제가 우리 교회 성도들 가운데 물론 제가 지금 목회에서 지키려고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저희가 웬만하면 뭐 하고 있는지 안 묻습니다. 어떤 일 하세요? 어떤 학교 나오셨나요? 뭐 어떤 배경이십니까? 성도님들이 직접 말씀하시지 않고서는 묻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인간은 어떻게든 모든 편견과 비교하는 생각은 늘 있기 때문에 목사라고 안 할까요? 목사도 똑같죠, 뭘. 지금 요셉은 아들을 만나는데 그가 총리가 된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뭐가 중요합니까? 살아있는 게 중요하죠. 죽어있는데 뭐가 총리가 되었고 예전에 했던 건 뭐가 중요합니까? 아무 의미가 없는 거죠, 죽어 있었다면. 지금 야곱에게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살아있는 우리 가족이 있고 살아있는 우리 교회가 있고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죠. 그리고 네가 살아있어서 내가 네 얼굴을 보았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지금 죽어도 족하다. 지금 죽어도 여한이 없다라는 것이죠. 성도님, 우리가 왜 목적과 꿈을 왜 갖습니까? 왜 우리가 2023년 송구영신예배를 드리며 우리가 기도 제목을 갖고 왜 그렇게 살아갑니까? 우리가 이 1년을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 돌아볼 때 얼마나 그 기도가 하나님 앞에 응답받았는지 돌아보고 내가 내 하루에 주어진 이 하루를 얼마나 의미 있게 살아가고 있는지 또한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해 주셨는지 그것을 깨닫고 감사하는 은혜가 이 연말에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지금 야곱은 요셉을 만나면서 내가 죽어도 족하다. 물론 정말 요셉을 만나서도 족하지만 자신이 꿈꿔왔던 모든 것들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 죽어도 여한이 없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건 바로 이런 거예요. 내가 하나님, 만약에 내일 내가 이 땅을 떠나는 정말 그런 이별을 맞이하는 죽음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 내가 여한이 없이 살아왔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신앙 고백이 얼마나 있을까요? 우리 성도님 삶 가운데 정말 하나님 내가 열심히 하나님 앞에 살아왔습니다. 물론 결과는 달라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에게 결과를 묻지 않으세요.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이 마음가짐과 어떻게 달려가고 있는지 그것을 보시는 것이죠. 그 길을 걸어가는데 자꾸 꼬리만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자꾸 목적과 꿈이 달성되는 것만 보고 계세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 길을 걸어가는 그 길을 좋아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야 어느 시점에 왔을 때 그 시점에서 돌아봤더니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삶을 지금 야곱이 고백한 것처럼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내가 지금이라도, 여러분 늦지 않았어요. 2023년 얼마 남지 않았지만 지금이라도 그 길을 걸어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어떤 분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뭐가 되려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런 기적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무리 안 맞아도 하나도 안 맞는 복권이 있다고 하죠. 우리는 안 맞아요. 그래도요, 사지 않으면 그 꿈에 이 복권을 맞겠다라고 하는 상상 즐거움 그런 게 있대요. 복권을 왜 사느냐 하면 그 복권을 사면서 꿈을 꾼대요. 아, 내가 이 복권이 되면 뭘 사고 뭘 해주고, 뭐 교회 다니는 분들은 심지어 내가 하나님 앞에 헌금을 어떻게 하고 뭐도 하고 막 그런대요. 근데 그런 일이 나에게 일어납니까, 안 일어납니까? 안 일어나요. 참 지난번 찬양 암송대회 때, 아, 목사님 나는 왜 이렇게 저게 행운권이 안 돼요? 에이 설마요, 이렇게 많이 준비했는데. 근데 또 안 되더라고요. 희한해요. 그거보다 안 되는 게 아마 복권이겠죠. 그거보다 더 안 되는 게 우리가 목적을 이루려고 하는 그 꿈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고 아무것도 해보지 않은 사람은 그 꿈도 가질 수 없습니다. 자격도 없는 거죠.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고 뭔가 기도의 응답이 있는 거 말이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헌신하지 않고 뭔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있기를 바라는 거, 이것도 말이 안 되는 거죠. 그 길을 걸어가 보지 않고 그 길을 걸어가겠다, 뭐 그 은혜를 받겠다, 여러분 그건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있을 수도 없는 일이죠. 그러니 지금 야곱이 한 이 표현을 잊지 마십시오. 내가 지금 죽어도 좋다. 만약에 내가 이 고백을 하나님 앞에 한다면 내가 지금 죽어도 좋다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말씀을 하실까? 또 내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말씀드릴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 지금이라도 하나님 앞에 그 길을 걸어가는 결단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괜찮아요. 조금 손해보더라고요. 조금 억울한 일이 있어요. 아니, 큰 억울함이 있고 큰 손해를 볼 때도 있습니다. 아, 속상해, 어떻게 저럴 수 있을까? 그럴 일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길을 걸어가는 믿음의 백성들에게 지금 야곱이 고백했던 것처럼 죽어도 여한이 없다라고 하는 이 고백처럼 우리 성도들 가운데 그런 큰 응답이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이제 2023년 얼마 남지 않은 시간들과 다가올 24년 정말 하나님 앞에 하루하루 의미와 이 연말 연시가 되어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삶이 되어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모두 일어나셔서 우리 내가 누려왔던 은혜 우리 1절을 찬양하겠습니다.